깊은생각 분당 수학학원입니다. 고일 유월 모의고사 토요 특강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매회 세 시간 수업 팔 회로 완성되는 특강 수업입니다. 상위권의 필수 학습인 오답학습지가 학생별로 매회 제공되며 기존 학원 수업에서의 과제도 있기 때문에 과제에 대한 부분을 최소화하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신 대비 기간 동안에는 내신 심화 특강과 내신 개별 학습 특강이 진행되므로 잠시 휴강이 이뤄집니다. 또한 결석 시 수업 영상이 제공되어서 수업 결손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업 대상 및 교재 안내입니다. 공통수학 일 기본과정을 마무리한 학생들은 누구나 수강 가능하며 실전 연습을 통한 모의고사의 감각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연도별 유월 모의고사 시험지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이것으로 고일 유월 모의고사 토요 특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수학학습의 표준 깊은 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